흔히들 산수가 좋아야 인물이 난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금오산 기슭 선산 땅이야말로 명산명수라고도 하겠습니다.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어 제6대 대통령으로 재선된 박정희 대통령은 가족들과 함께 고향을 찾아 선영에 성묘하고 6대 대통령으로 재선된 기쁨과 책임을 고했습니다. 성묘를 끝내고 하산한 박정희 대통령은 처가집에 살고 있는 형님인 박동희 옹을 찾아 2년 만에 재회를 기뻐하고 동네 사람들과 막걸리를 나누면서 즐거운 한때를 보냈습니다.